안 좋아합니다. 밤에 여기 리조트 가는 길에 밀림에도 동물을 많이 나옵니다. 보통 호텔 방 앞에까지 원숭이들이 나옵니다. 원숭이. 네, 여기 원숭이들도 많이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어, 하나 벌리는데 모기, 모기 많이 나옵니다. 여기 정장이 있는데 수영 시간이 아침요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. 네, 여섯 시 십오 분에 수영할 수 없습니다. 아, 이렇게 나무가 발리에 많습니다. 어, 여러분, 우리 미니발리 다 왔습니다. 카메라, 핸드폰, 모자하고 네, 준비하세요. 한번 갖고 내려가세요. 지금은요, 우리 사 층에 있습니다. 여기가 사 층이에요. 네.
와, 진짜 이쁘다. 빨리 가보자.
네, 삼 분 안 걸립니다. 내리세요.
빨리 가봅시다.